안녕하세요. 저는 메가엠디 강남 피트 종합반 출신 서울대 합격생 안상준입니다.
저는 메가엠디 신촌피트 종합반 출신 중앙대학교 합격생 조영석입니다.
팔 개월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제 주변 보면은 이 개월 준비해서 합격한 친구도 있고 심지어 한 달에서 합격한 친구도 있어요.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십이월부터 시작을 하게 되면은 인강으로 공부를 하거나 아니면은 이제 팔 개월짜리 종합반 커리를 따르거나 둘 중 하나를 선택을 했어야 되는데, 그냥 저는 그냥 오로지 공부만 할 수 있는 환경, 그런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저는 종합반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합반의 팔 개월 커리큘럼을 잘 따랐으니 피트에서 고득점을 받을 수 있었고, 그래서 서울대에 충분히 합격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도 팔 개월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하는데, 단 처음에 계획을 올바른 방향으로 잘 세워서 체계적으로 학습을 해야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제대로 공부한 거는 일월에 학원에 들어가면서부터 공부를 했는데, 종합반에서는 약간 커리큘럼이 짜여져 있기 때문에 그것을 잘 따라가면은 한 팔 개월 만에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저 같은 경우는 코로나로 인해서 아직 제 동기들을 반밖에 못 봤는데, 제가 만난 동기들 중에서 대다수는 강남 아니면 신촌 메가엠디 종합반 출신이더라고요. 형은 어떤가요?
어, 저희도 제가 주변에 있는 친구들한테 많이 물어봤는데 그 신촌이랑 강남 피트 종합반 출신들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 그리고 저는 학, 학원 다닐 땐 몰랐는데 저랑 같은 반이었던 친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서로 물어보면서 친해지기도 하고 그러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어색하니까 약간 피트 공부할 때 약간 공감대 형성하면서 친해지고 종합반 다녔을 때 얘기도 많이 하고 그러지 않아요?
그쵸.
<laughs>
학원 커리 비슷하나요, 저희랑?
학원 커리? 아마 수업 듣고 자습하고 수업 듣고 자습하고 이런, 이러지 않아요?
아침 수업 많았어요?
아침 수업은 좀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종합반의 그 장점 중에 하나가 아침 수업 많은 것 같아요.
아, 맞지, 맞지.
제가 아침잠이 많거든요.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인강으로 했었으면은 열한 시에 일어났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종합반은 아홉 시부터 제가 시작을 했거든요, 수업을. 그러니까 저는 여덟 시에 일어나서 종합반에 아홉 시에 가서 이제 수업을 들었어요. 그래서 수업을 듣고 난 다음에 이제 점심시간에 있는, 아니면 저녁에 있는 빈타임, 이렇게 순수 공부 시간을 채웠거든요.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순수 공부 시간을 한, 한 주에 한 삼십오에서 사십 시간 정도 확보를 했던 것 같아요.
어, 순수 공부 시간만?
네.
진짜 열심히 했다. 저도 열심히 하긴 했는데 <laughs> 수업 듣고 가-, 아, 수업 복습하고 약간 이런 식으로 공부를 했었고, 수업이 없는 날에는 점심 먹는 시간, 저녁 먹는 시간만 빼고는 계속 앉아서 공부를 했었어요. 그래서 음, 수업이 있는 날에는 한 하루 순 공부 시간이 한 다섯, 여섯 시간? 그리고 수업 없는 날에는 열 시간 이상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 주말에도 뭔가 마음 놓고 쉬면 많이 불안함이 있어서 주말에도 나와서는 한 일곱 시간, 여덟 시간 정도는 꾸준히 공부했었어요.
그럼 형은 일요일에도 공부하신 건가요?
네, 일요일에도 <laughs> 한 한 달에, 한 달에 하루 정도만 쉬었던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일요일은 무조건 쉬는 날로 정해서 학원을 제가 그날은 안 갔어요.
음,
대신 토요일을 조금 빡세게 했죠. 그래서 일월부터 사월까지는 제가 집 가는 거는 제가 제일 늦게 갔거든요.
음, 되게 열심히 하셨다.
형도 열심히 하신 것 같아요.
<laughs> 전 분위기는 어땠어요, 강남은?
그러니까 제가 있었던 반은 공부를 엄청 하는 분위기? 그 쉬는 시간에 애들이 다 줄을 쫙 길게 서서 교수님한테 질문을 다 계속했어요. 그래서 쉬는 시간이 교수님들 입장에서는 실질적으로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분위기였기 때문에 제가 조금 오월, 유월에 공부하기 귀찮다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아, 쟤들 보면서 공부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저도 약간 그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는데 그 선착순으로 자리를 앉거든요. 그래서 저도 원래 잠이 많은 편인데 좋은 자리에 더 앉고 싶은 욕심이 생기고 그래서 일찍 일어나게 됐고, 그리고 가서도 주변에 공부하는 친구들이 계속 앉아서 이렇게 공부만 열심히 하니까 저도 아, 자극받아서 가- 저도 열심히 공부해야겠다 이렇게 공부하게 되고, 강사님들께서 앞에서 설명을 해주시고 그때 바로바로 이렇게 질- 질문을 하고 그렇게 알 수 있어서 그 점이 되게 좋았어요.
아, 그리고 형도 신촌에서도 위클리 테스트나 먼슬리 테스트 계속 봤죠.
음, 맞아요.
저희는 그거를 일월이랑 이월이랑 삼월이랑 사월 그렇게 봤거든요. 근데 저는 맨 처음 시험에서 제가 이 등인가를 했어요. 그다음에 일 등 한번 해보고 싶고 이런 거 유지해보고 싶어서 계속 공부하고 사월 전국 모의고사랑 오월이랑 유월이랑 칠월이랑 이렇게 모의고사 네 번 보잖아요. 세 번 정도 반에서는 일 등을 했거든요. 만약에 인강으로 혼자 하게 되면은 혼자와의 싸움이 되게 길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저 스스로가 조금 나태한 면이 있어서 혼자 경쟁을 했었으면은 빡세게 생활을 안 했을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 종합반에서는 제가 이렇게 경쟁심이 조금 생겨서 되게 빡세게 살았던 것 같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종합반에서 저도 가장 좋았다고 생각했던 게 그 주기적으로 시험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에 시험이 다 되기 전에 한 한두 달 정도는 거의 매주 그 시험, 실제 시험이랑 같은 방식으로 모의고사를 쳤거든요. 이제 스스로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돌아볼 수 있게 되고 계기를 만들어 주니까 더 루즈해지지 않고 긴 시험 기간 동안 공부를 할 수 있었어요.
저는 종합반에서 되게 좋은 면을 많이 봤던 것 같아요. 주변 친구들이 종합반에 대해서 말할 때 호불호가 조금 갈린다? 저는 단점으로 친구들이 지적했던 면은 거의 경험해보지 못했고 좋은 면만 경험을 했거든요. 담임 선생님이 되게 동안이세요. 그래서 조금 친형 같은 분위기? 되게 편한 상태로 상담할 수 있어서 그래서 그냥 학교 다니는 느낌을 연장받아서 이제 종합반 생활을 했었고, 생물 선생님 같은 경우는 조금 이제 나이가 있으신 여자 선생님이셨는데 보통 교과 선생님들은 교과 과정에 대해서만 상담을 해주시고 모르는 질문에 대해서만 이제 답변을 주시는데, 생물 선생님 같은 경우는 전반적인 수험 생활 아니면은 공부 습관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저에게 조언을 되게 많이 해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그 두 분 덕분에 종합반에서 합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아까 학교 약간 연장선 느낌으로 공부할 수 있었다라고 했는데 저는 군대 연장선 느낌으로 공부를 <laughs> 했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laughs> 그래서 일 년 동안 머리도 약간 반삭으로 깎고 그랬었어요. 근데 군대 같은 느낌을 제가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가 일단은 체계적으로 학생들을 관리를 해주고, 그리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짜여진 시간표가 있고, 그리고 그거에 맞춰서만 제가 잘 따라가면은 공부를 잘 할 수 있겠다, 그런 확신이 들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해주기 때문에 아, 나는 전역했지만 이거 군대 연장선이다, 나는 공부하는 군인이다, 약간 이런 생각으로 <laughs> 공부를 할 수 있었거든요.
너무 비참하지 않아요?
<laughs> 그래서 되게 삭막할 때도 많았는데 또 그때마다 담임 선생님께서 한 달에 한 번씩 이렇게 주기적으로 상담도 해주시고, 어울려 다니는 친구들이, 친한 친구들이 몇 명 생기니까 그 친구들하고 같이 그럴 때마다 밥도 먹고 그러면서 되게 잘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모든 시험이 마찬가지지만 수험 기간이 되게 길잖아요. 보통 마라톤식으로 이제 비유를 하게 되는데, 저희가 마라톤을 뛸 때 페이스를 유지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공부에서의 페이스는 제 생각에는 순수 공부 시간인 것 같아요. 한 주에 육십 시간 몰아서 해놓고 그 나머지 주에는 이십 시간을 몰아서 하는 거랑, 한 주에 사십오 시간을 하고 다른 한 주에 또 사십오 시간을 하는 거, 이거의 효율을 비교해보면 당연히 후자가 더 효율이 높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페이스를 유지하기 위해서 스스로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어려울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외부의 도움을 받는 거고, 그런 게 이제 페이스메이커가 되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페이스메이커가 종합반에서 저희 담임 선생님이랑 저희 생물 선생님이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페이스메이커를 만나신다면 합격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 제가 종합반을 선택한 이유가 스스로 제 자신을 통제할 수 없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학원에 가서 제가 환경적으로 도움을 받고 그렇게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을 해서 종합반을 선택하게 된 거거든요. 저도 마찬가지로 페이스메이커가 지금 생각해보면 있었던 것 같아요. 담임 선생님이나 선생님이나 그리고 서로 말은 하지 않아도 같이 공부하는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덜 외로웠고, 공부할 때마다 약간 힘들 때도 많잖아요. 내가 공부한 만큼 잘 안 나오거나 아니면은 컨디션이 안 좋거나 그럴 때도 불안하고 힘들고 그러는데, 저는 그럴 때마다 그 일기를 썼거든요. 오늘 감정이 어땠는지, 그러면서 공부했던 것도 점검은 당연히 하고, 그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험 기간 동안 힘들더라도 스스로한테 응원 많이 해주고 그 주기적으로 잘 점검하고 하면 어, 충분히 발전할 수 있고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네, 뭐 그냥 하세요.
<laughs> 그냥 꾸준히 하시면 됩니다. <laughs> 양심 고백하면은 저는 칠월부터는 <laughs> 아침 수업은 못 갔습니다.
<laughs> 왜 못 갔어요?
체력적으로 부담이 너무 와서 <laughs> 아침 수업은 어차피 실전 모의고사 보는 건데 그때 저는 실전 모의고사에서도 성적이 꾸준히 나왔거든요.
어...
그래서 아 그냥 어차피 나중에 문제만 받아서 내가 스스로 풀어보면 되는 거 아닌가, 시간 배분만 연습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아침 수업은 많이 땡땡이 쳤어요. <laughs>
저 같은 경우에는 수업은 땡땡이 쳐본 적 없고 자습을 땡땡이 쳐본 적이 있는데, 힘들 때마다 신촌 그 주변에 코인 노래방이 되게 많거든요. <laughs> 아, 이렇게 안 될 바에야 같은 시간 좀 재밌게 보내자 해서 앞에 가서 한 천 원, 이천 원 하고 오면은 그게 또 힘이 돼서 바로 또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힙합을 좋아하는데 힙합의 약간 감성이, 아 나는 힘들어도 이겨낸다 약간 이런 감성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뭔가 그러면 힙합 딱 부르고 오면은 조금 힘이 많이 나는 기분이었고, 또 공부 안 될 때 그냥 맛있는 거 신촌에 먹을 것도 많아가지고 맛있는 거 먹으러 다니고, 그러다가 이제 죄책감이 드는 순간이 오거든요. 그때 다시 도-, 학원에 슬쩍 돌아와서 공부를 하면은 되게 <laughs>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약간 땡땡이 치기도 약간 죄책감이 드는 게, 나는 공부 안 돼서 막 이러고 있는데 주변 사람 친구들 다 앉아서 열심히 막 공부하고 있으니까, 아 내가 땡땡이 쳐도 되나? 막 슬쩍 나와서 돌아다녀도 아 공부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 생각이 들고 <laughs> 그래서 길게는 못 쳤던 것 같아요, 땡땡이를.